알칼리성 다이어트는 식단에서 산성 식품을 줄이고 알칼리성 식품을 늘려 체내 산도 균형을 유지하고 건강을 개선하려는 다이어트 방식입니다. 이 이론은 특정 음식이 소화 후 신체에서 산성 또는 알칼리성을 띨 수 있으며 알칼리성 식품을 더 많이 섭취하면 몸의 산성화를 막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산성식품 피하기. 고기, 생선, 유제품, 가공식품 등은 산성을 띈다고 여겨져 제한됩니다. 알칼리성 식품 섭취. 채소, 특히 잎채소, 과일, 콩류, 견과류, 두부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산도 조절. 알칼리성 식품이 혈액의 피에이치를 유지하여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뼈 건강을 보호한다고 주장합니다. 알칼리성 다이어트가 체내 피에이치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연구도 많습니다. 신체는 자연적으로 산도를 조절하는 메커니즘이 있어 음식 섭취만으로 피에이치가 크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다이어트가 권장하는 식품군이 건강에 이로운 것은 맞기 때문에 영양소 균형을 맞춘 식단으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칼리성 다이어트의 잠재적 이점. 식물성 식품의 섭취 증가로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 섭취 증가, 염증 완화와 에너지 증진 가능성, 체중 감량 및 소화 개선. 알칼리성 다이어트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과일과 채소 위주의 식단이기 때문에 건강한 식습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